애들, 애들 막 눈에서 그거 씨.
아, 언니.
집 가고 싶어요.
자, 소담중 볼.
아, 네.
소담 볼.
야, 빨리.
언니 아이야?
나 애기야, 애기.
언니 말짱 엄청 말랑해.
이거 말랑해, 말랑해.
왜 이렇게 막 만져? 언니 왜 이렇게 만져?
다미게 더 말랑해.
아, 엄마.
이거 누가
집 가고 싶어요.
안 찍어.
아, 밥 먹고 싶다.
아니, 그냥 해놓고. 마라탕 먹고 싶어요.
마라탕. 언니, 마라탕 사줘.
말, 말, 말해야 돼, 말.
마라탕 사줘. 마라탕 사줘.
깔고.
언니.
유리 뒤로. 그 뒤에서 쫓아나니까
지아 언니 마라탕 사줘.
지면 안 된다. 돈이 없어.
내보내든가 뚫고 나오든가 뭘 하나
언니가 마라탕 사줘. I have money. 언니 마라탕 사줘.
아.
응, 마라탕.
얘를 마라탕으로 만들자, 얘들아.
잘라, 잘라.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싫다.
저희 골키퍼님 긴장
아, 나 한 번도 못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니, 왜 나 한 번도
안 내면 진 거
와! 너무 아프다.
아니, 빠빠. 빠빠지.
막는 게 중앙에서 아예 안 막고.
아,
똥머리 해볼게, 얘들아.
뭐야? 내가 이겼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말을 해야 돼. 싫어, 우리가 해줄까?
찌찌무.
빠빠. 절로 가버려.
묵지. 예.
잡아야지. 뒤통수 안 잡을 거야.
뭐야, 나 아까 안 뜨는데.
아야.
땡이 아니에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아, 안 했다.
아니야, 나, 나 한다고 안 했어.
안 내면 진 거
나 안 해, 나 안 해.
고등학교 안 갔어.
등지지 마, 등지면 안 돼.
가가지고 뭉치지 마. 친구야, 너. 나이스!
누가 척해.
유리.
언니 누가 척해.
국제고 간다고? 국제고?
아, 나 국제 말고 세종고 가고 싶어.
야, 국제고면 영어 엄청 잘해야 되는데 영어 잘해?
아, 그래요?
아, 맞다. 아, 남고 가고 싶다.
야, 지은아, 카메라.
국제고? 왜? 왜 저거 해요?
카메라 내가 할게 그러면.
키퍼가 겁이 아예 없어.
공 어디 갔지? 저기다. 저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공 저기 있어요.
나이스.
공이 저기 있어요.
자기소개해줘. 언니 말고.
나 영어 잘하잖아, 얘들아.
코리아까지 안 해도
아, 코리아 아니라 얘 아프리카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왜 너네가 소극적이야?
야, 언니, 언니, 일로 와봐. 이거 이러, 어, 방금 뭐가 떴는데?
와.
아니야?
댓글인가 보지.
어지 뭐하냐?
하이수야 너 해봐. 얘 국제고 영어 진짜 잘해. 국제고 엄청 빡세.
다시.
N I
어, 공이 저기 있다, 람지. 공, 공, 공.
외고.
너 조용히 해.
너네 아마 좀 심한 거는 몸싸움 심한 거는 대회는 잡을 거야.
오예.
경복고 안 가? 집현중 공부 못하는데 어떡해.
라라라라라라.
잘하는 애들.
아, 라라라라라라.
아. 야, 양디중이 뭐야?
라로.
난
라라라로라로라로.
나는 난 영어 엄청 못해.
라로, 라. 라라라로라로라로라로로.
나 진짜 잘해.
잘못하면 어려운.
어? 우와!
거기서 나 어려운.
그러니까 나 가까우니까.
그냥 어디
여기 어디야? 아니 왜 왜?
그러니까 총 시간대 애들이 수업하지 마요 이래가지고 여기서 못 먹어?
달려. 아까도 우리 밥 먹어야 된다고 하니까. 진짜 안 돼. 야, 외고 어때?
배달 저기 있잖아.
최고요?
아,
나이스!
오, 지금 좋았다, 좋았다.
진짜 잘하네.
지금 힘들게 힘들게.
가운데로 다 와야 돼.
공부도 잘할 때고 운동도 잘해.
그러니까 뒤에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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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빈 달리기 하면 못한대.
아야 근데 그거 두 개 하려면 재능이 있어야 돼.
안돼, 가운데 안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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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라요.
야, 체육 하려면 진짜 운동 잘하고.
나에게
다른 쌤한테 체육 개 잘한대.
야, 언니 영국이야? 언니 영국이야? 어? 나 영 뭔데요? 영 점 일 초 오케이.
언니 이제 언니가 카메라맨.
왜?
왜?
언니 십 미터 몇 초세요?
나 잘 빠른 달리기는 안 비교면 비교면 근데 엄청 나 마지막에 삼 학년 때 됐어.
근데 나, 나 한 번은 성률 쌤이 내 거 안 재고 그냥 시작하는 성쌤 같이 쟀어. 오. 완전 한 이경구 차이 완전 와,
안돼 안돼 안돼.
아니라. 아 근데 영현이 니 천 미터 안 했잖아.
때려요. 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했어. 나 몇 초 나왔어?
몇 분 나왔는데?
마지막에 우와.
사 분 오 초인가? 오 분 사 초인가?
야 고미상보다 잘 뛰.
사 분 오 초인가 오 분 사 초인가?
내 한마디 하자, 나 고민성한테. 나 몇, 나 몇 초야?
아니 아니야 오 분 사 초.
나 난 사 분.
오 분 사 초인가?
사 분 나왔다고?
오
아니 근데 오 분이 에? 몰라 기억 안 나.
나, 나 기억이 안 나.
그냥 초는 어 나 나 그 초는 그래.
오 분 사 초인가 사 분 오 초인가?
나 초는 그 사 분 사 분 이십 초가 아니면 오 분 이십 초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삼십 초대야.
할 때마다 나만 계속
야, 사 분 초라고? 사 분이야. 배준혁이랑 고민상, 유성모 이런 애들이 사 분 때 뜨는데.
골키퍼 안 튀어나올까?
고민성 사 분 아니야. 사 분이야.
웃으면서 오 분이라 했는데.
그 오 분이야. 사 분이야. 나 같은 반이었어.
아, 그래도 최대한 웃으려고 하는
걔 내가 셌어.
이거
아니야 그냥 자리가 이렇게 됐잖아.
나 오 분 사 분 오 초인가 기억이 안 나.
아니 왜냐면 안 웃고 사 분이면 진짜 잘한 거야.
야, 우리 우리 그 유서준 삼 분 대 나왔어.
누가? 안 웃고 하려면 말하면 좀
그냥
그 버린다고?
아. 민성하고 유성범이 사 분 때 동시에 왔어.
우사인 볼트는 언니 단거리잖아.
킥인, 킥인, 지편, 지편.
아니야 뭔 소리야 걔. 계란?
그래?
언니 왜 그래? 우세인 보트한테 우세인 볼트 오십 미터랑 백 미터밖에 안 했어.
아 그냥 그렇다고.
아 근데 최고. 아 내가 웃으면서 말해야
중거리 안 해. 언니 우세인 볼트.
아니야, 걔 장거했어 한번.
된다는 개?
걔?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최고.
언니 왜 그래? 언니보다 나이.
아니 최고.
아, 나 영어.
종목 뭐 할 건데 종목.
나 너 너무 못해 이렇게.
핸드볼?
아 못해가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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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은 언니 시은 언니 이거 빨리 잡아줘.
저기는 좀 더 가르쳐 좋겠어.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내 머리
이렇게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도망가면 돼. 내 머리 도망가면 어.
어.
언니 핸드볼 최고
사람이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까비 까비.
최고
태권도
최고가 슈슉 슈슉 슉슉슉
진짜 공부 잘해야 돼.
소희한테 왜 그래?
나한테 왜 난리야? 야, 니보다 성적 좋을 수도 있잖아.
슈슉 슈슉 유리 언니,
근데 우리 우리 학교에서 최고 아무- 아무도 없는 거지. 최고 진짜 영 점 몇몇몇몇몇 어디 아니었어?
어우야. 전교 전교 일, 이, 삼 등 안에 들어가야 돼.
미쳤다.
지유 언니, 온유 언니.
전교 일, 이, 삼 등 안에 들어가야 돼. 그래야지 다시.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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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
아이고. 전교
어 뭐야 이거 왜 확대가 돼?
전교 일 등 정도는 해야지 가지.
야, 전교 전교 일 등 할 바에 너 공부로 성공하지 왜 뭐하러 운동해?
학교 가야 돼.
아니 언니 언니네 중에서 일 등이랑 그 이 언니가 말한 공부 잘하는 애들 중에서 일 등이랑 달라.
<laughs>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동민이 공부 진짜 잘해.
어, 흐르 흐르.
운동이야. 집을 초가 정하네. 우리는 운동밖에 안 해.
아 고, 우리도 우리도 기말고사 그런 거 없잖아.
나 기말고사 봤었다. 초등학교 때.
뭐야 언니.
나 학원에서 기말고사 기말고사 나 나.
나 국제고 다녔잖아. 내가 삼 학년 때 국제고 다녔잖아.
어, 어, 진짜 진짜?
삼 학년 때 국제고 다녔잖아.
초 아니야 기초?
초삼 그때 국제, 국제고 다녀가지고 나 중간에서 한 개 시험 이십사 점 나왔잖아.
야.
하나 하나 오십오 점 나왔고 한국어 백 점 나왔잖아.
잘 본 거 맞아?
야.
나 영어로 공부했잖아 그때.
와.
아니 우리 나 그 학원 다닐 때 내가 진짜 그 언니 따라서 학원 다니면서 개 잘했었거든. 약간 그래서 약간 좀 한 달에 한 한두 번밖에 안 갔었단 말이야.
너의 사랑은
근데 중간고사 기말고사 때 말해서 내가 공부를 해.
너에게 이 말을 듣고 싶어서라고 오늘이 가기 전에 시은 언니가 해.
공부를 쌤이 나 너무 안 한다고 안 갔어. 근데 한 두 시간 시간 주는다는 문제가 했거든.
힘들어.
너가 해.
아, 나 열심히 했잖아.
그치? 나
아, 아니야. 나 오늘 안 할 거야.
나도 안 해.
과목이 뭔데?
아, 빨리 해.
수학이야. 수학 이십칠 문제 못 거 아니야?
싫어. 네가 해야 돼. 네가 시작했으면 끝까지 해야 돼.
아니 도전이야. 근데 내가 한 달에 한두 번밖에 안 가, 안 갈 때도 많긴 해. 근데 그렇다고 쌤이 너무 안 한다고.
잠깐만요.
문제 너무 딱 돌리셨거든.
여보세요?
아니 두 시간밖에 안 주셨는데 내가
나 이제 곧 끝나 경기.
영어 영어. 모의고사 성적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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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근데 너네는 좋은 거야. 나는 엄마가 성적 안 나오면은 나 저기 기숙사로 보낸대.
아, 끝나는 대로 바로 갈게.
나 엄마 성적 상관 안 하시는데.
공부 완전 빡세게 하는데. 멋있지? 나, 나 진짜 맛있지?
그 다음에 면도가 쓰러질 거잖아.
아이고.
아 맞네. 공부 못하면 못 가.
공부 못할 수 있지.
나 차라리 어- 차라리 엄마는 공부하라고 아빠는 차라리 지금부터 체육 시작하라는데.
아, 근데 체육은 너무 어려워.
아니 근데 포기하면 안 돼.
한다고 말할 때 너에게 이 말을
가라고. 난, 난
기다려야 돼.
듣고 싶어서라도 오늘이
할 수 있는 게 아빠가 국가대표였어.
고민성하고
가기 전에 들을 수 있을까?
지금 선수육하고 에이보이 뛰시면서 국가대표.
음, 슈!
그게 없어.
뿌샤.
그래서 우리가 괜찮습니다. 아, 야, 근데 그거 공부 열심히 해야 되긴 하는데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서울대 갈 거라면서? 나 옥스퍼드 갈게 그냥. 아니 그냥 하버드 가.
중간중간에 너무 늦는다고.
달려!
학교 서운했어.
어이없는 웃음이란 거
수업도 맨날 째시고.
아, 근데 그때랑 달라져요. 입시가.
유성범하고 공부도 계속 축구만 하다가 이제 공부하려니까 안 해서.
본주대 제이미.
아, 고민하 계속 공부해야 돼.
어.
네?
아이 진짜.
아, 언니가 져.
그래.
누구랑요?
이거 마지막 경기.
언니가 들어간다.
싫은데.
아이.
화이팅!
언니.
최고했는데 나도 밥 먹고 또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왼발이 진짜 되게 희귀, 어머.
알았어, 너무 멋있잖아.
축구하는 풋살장에서 무슨 그 왼발이었나?
우리 오빠가 그 아름이
앞으로 쭉 가.
와, 까비. 야, 그래도 우리 실력이 진짜
지우 언니가 돋다.
아니, 저
카메라맨 하실 분 구해요.
아름쌤 걸 크러쉬.
어,
엄청
진짜 잘한다.
근데 아름쌤 엄청 멋있어. 아니야, 저번에 뭐였지? 우리 체육 시간에 남자애들이 좀 시기 해갖고 그 과감히 진짜 화냈어.
선생님 이거 계속 해야 하나요?
쌤. 근데
아, 진짜.
나 기가. 너 어디 고등학교 갔을 때 어디 갈 거야?
슝팍.
나?
대회도
와! 이사 가지 않을까? 나 원래 사 년 살고 이사 가는데 사 년째 살고 있는 거 아니야? 내가 사 학년 때 육 학년까지 삼 단지에서 이 년 살았고 구 단지로 이사 갔고 그러면은 또 여기서 사 년 살고 꽤 오래 살 것 같은데.
소녀다.
근데 난 여기 떠나기 싫어. 그러니까 여기 좋아.
나와야지 온유.
아이고! 저거 그것 때문에 모래 때문에.
야, 온유 네가 안 나오니까 원래 그거 그러니까
우지 제 안경만 안 건드리면 안 울어. 제 안경이 예민해서. 저번에 박지현이 안경 알고 그니까 셔츠로 갖고 이렇게 울고 울고 다녔어. 짜증나. 이러면서.
내가 움직일 때 안 움직이면 딴 사람이 더 뛰어야
근데 그때 그 말 한마디가 짜증에 담긴 그 아니야.
아니 아니.
뭐야?
그냥 잔디가 아, 그냥.
다 먹었음.
얘는 잔디가 아니잖아.
어, 하나 있다.
얘는 약간 뭔가 약간 그 사이 어딘가에.
진짜? 아, 권지원이랑 수연이 축구하는데 성격 넘었어.
지구가 그럼 너무 아픈 거 같아.
아이고 멋있다.
버려지는 게 아니라.
저 영상 지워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를 다 갈아가지고
나 경기 때도 자꾸 이상한 말 했는데.
그럼 오히려 어 내가 어, 얘 착한 애였어.
성경도 들어가.
그리고 그 동그란 것도 다 약간 플라스틱.
오,
아니, 우리 먹고 있었잖아.
아, 마라탕 먹고 싶다요, 엄마요.
어?
뭔 소리야?
오.
모르겠어.
이겼어요.
나 처음부터 자전거.
와.
승원이 진짜 잘하는데?
골키퍼.
쌤!
다 부르지 말고. 쌤! 우울했어, 애들 다.
쌤!
저 진짜 가지고 진짜 열심히 했는데 진짜 삼 초 일 분 남기고였나?
이거 마지막이에요.
그때 한 초 못 마지막. 일 대 일 대 영.
다시 생각해보니까 우리 이긴 제대로 이긴 적이 한 번도 없었어.
아, 우리 대구랑 했을 때 삼 대 영으로 이겼잖아.
그러니까 그거 빼고 다 동점에서 그 페널티 차 아니 페널티킥이래. 어 승부차기 빼고 저, 완전 이긴 게 없어가지고.
그거 봤는데 그 골킥에서 유리가 이렇게 날라오는 너무
생일이었어?
아, 너 등허리 아프다고.
하이라이트.
네 등허리를 보호해준다고.
아, 그거 제가 골키퍼였어.
근데 우리 그거 끝나고 거의 싸웠어 애들.
도현이가 허리가 아이스파니어가지고 가운데 뛰는데 그때는 막는 연습을 안 하고 하는 것밖에 안 해. 막는 연습 시간이 안 나서 풋살 전국 대회 가기 전에 바로 제가 골키퍼
하면 편한데
근데 소연이가 폐렴 때문에
안 하는 애들하고 하다가 멘탈 나가.
풋살 때는 조금 멘탈이
손가락만 안 부러졌어.
자,
왜 하필 그 나가가지고 그냥 끝나고 갈 걸. 근데 한 번 더 웃었어요.
나와야지. 지금 나와야지. 지금 시간에 나와야지. 여유롭지. 지금 나와야지 여유롭지.
사람이랑 저를 했을 때 릴스를
갑자기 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손사람.
어 맞아 맞아. 이름 까먹었네.
얘기했잖아. 손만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방금 언니보다 언니보다 잘생겼을걸? 내가 제일
칠십에서 칠십오.
오?
왜냐면 내 나도 육십육 정도
친해질 것 같은데 다.
잠깐 잠깐 잠깐. 에이, 신발끈 있어.
애가 옆으로 좀 똑해서 그렇지.
어, 이제 잘못 학교 잘못했다.
언니 피부가 내 피부다 지금.
아우 들어가 있으라니까.
걔 사복이
이기기.
아이고 아이고 아웃사이드.
아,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내 동생이
뭐가? 욕하지. 근데 내
또 시간 아까 한참 지났는데.
개인 플레이하고.
어, 나도.
아예 안 해.
거의 울었어.
지잖아.
우리 그때 주기도문 계속 계속.
승률에서 그래서 그 우리 첫 번째인가 두 번째 대결할 때.
내 친구들 남자애들.
근데 가운데를 차면
야 우리 어디 어디랑 했을 때 그랬지?
내가
어? 포항?
야, 넌 공을 잡아야지. 사람 일 생각만 하냐.
빨리 나와.
여기 여기 여기
자기 전에.
그래가지고 엄마랑 나랑 아빠랑
소연이도 골키 골대가 엄청 커지니까
잠깐 스톱. 자, 소담 봐봐. 아니 잠깐 얼음해. 소담 봐봐. 너네 너무 좁아. 너무 좁다고. 얘기했잖아. 너네 힘들면
뭐 하시는 거예요?
네.
힘을 잘하는
이제 육 학년도 조금
언니 그냥 그 서울 서울 드리블러 있잖아.
저희가 저희가 잘
걔 걔네 그 사람
우리보다 어렵지 않아?
안 돼.
아, 드리블 잘하는 애들 진짜 잘하긴
안 되는데. 네.
그러니까
괜찮아.
그러니까 나, 야, 나 이 쳤어.
난 아예 선수 등록도 안 했어 언니.
중앙선 넘어서는 죽는 거 괜찮아. 그것까지 막
신율이 머리 길 때가 생각이
진짜로 두 장만 찍어줬다니까.
아, 나 그때 오 학년 때 머리 진짜
그러니까 신율이 엄청 길고 앞머리 이렇게 묶고 다녔잖아.
근데 내가 곱슬이라고 매직했어. 그래서 예쁜 거야.
난 지금 약간 정년 정년이.
아, 알아, 알아, 알아. 근데 나는 중간말을 모르는데 왜냐면
이게 예쁜 것 같아.
어차피 멀리 살아가지고.
아, 더러워. 아니, 걔 왜 좋아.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내가 바뀌었는데 나는 패지도 않고 개패 안 해.
팬, 팬티가 근데 애들이 다 흉내를 그 안패 말을 안 들어.
그러면 비명 있으면 내가 다 약간 그래도 뭘 하거든 하거든.
전학 왔어? 나를
편 중에서 전학 온 거지.
어, 그러면서 약간 나 나는 무서워하는데 그래도 약간 나 없을 때 많이 하고 어, 오빠 나도
너까지 뛰어냐?
아니 공이 빠졌다.
그러니까 근데 막
보일 때마다
누구지? 그 일 학년 애들이 많이 그래.
일 학년 애들이
어.
내가
공지훈이랑 공지를 그때 언니들
중일, 중일.
자, 조용히 지아, 캔디 빨리 뛰어.
지아 언니 들어갔다.
자, 뒤에 뒤에 반 패스 간다.
근데 나 못 갈 수도 있어.
나나나나나. 안돼 안돼
이제 한 번 더 밀어내야 돼.
안 돼요.
나와야지 하나는.
와.
소연 언니 잘 먹는다.
나 가도 되냐 신율이?
아 근데 말해도
빨리 빨리.
거기 거기 거기.
선생님 십구 분인데 괜찮은 건가요? 시은 언니 십구 분 지났는데?
마지막 경기 좀 오래 하나 봐.
그래, 이십 분쯤 하려나? 나 힘든데 언니가 해주면 안 돼?
아니, 너가 해.
나 십구 분 동안 열심히 했잖아.
나이스. 뭐야, 잡았어.
쌤이
아, 시작했으면 끝까지 하는 거야.
좀 봐.
말하는 거는 음소거 해주시겠지?
나가지도 않는데.
아니, 지금 라이브잖아 그거.
아니 근데 빵명이잖아.
와, 뭐야?
안돼 안돼.
뒤! 뒤! 잠깐만, 어디
아니 때려 때려 때려.
미안해, 아까 각도가 안 나왔어.
오, 골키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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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코너! 코너! 골킥 맞았잖아. 경기 좀 봐.
나도 너무 잘하시니까.
우와, 또 골킥이네.
했는데
우와.
그래서 나갔으면
언니, 시은 언니 나 저 공 좀 갖고 올게. 공 누가 갖고 와줄 사람 없나요? 언니가 갖고 와, 공.
해멸초 뒷장도까지.
언니 저기 공 저기로 날라왔어?
수비가 세 명이니까 더 좋다. 수비가 더 많아서 좋아. 야, 지하 들어가지 마. 지하 들어가지 마.
아, 나 맞아. 왜 그래?
어...
이건 뭐다요?
빵 차라, 빵 안 차고.
외모
지하! 지하 더 들어가.
시은 언니.
그렇지.
와, 야, 근데
지하야, 왜 도망가? 버텨줘야지.
나이스.
아, 이거 시은 언니가 해주면 좋겠는데. 위플래시. 너에게 위플래시. 우와! 이거 해주실 착한 분 구해요.
야, 밟았네 저거. 그니까. 밟아했는데?
소연아, 소연아, 골키퍼가 바깥에서 잡아서 끌고 들어와서 주는 건 괜찮아.
근데 서로는 또 잘 지낸 친구잖아. 나 진짜. 그 앞에서 그 밥에다가 소스
엄마한테
아우, 야.
낙지. 와, 낙지 대박.
야야야야야야.
백팔십 도 인사 좋아하고 어디 가나 날 보면 안녕하십니까 이러면서 소리
나와.
선배라 불러보냈어.
소연아, 소연아, 발 말고. 소연아, 발 말고. 발로 하지 마. 발로 해. 손. 이러면 때려. 널 건들게 되잖아.
거기 최소 주는 걸 팔천 원이잖아.
아, 예전에 여기 우지랑 등산했어.
아니 너는 너 멧돼지만 못 섞어서 네가 이기잖아.
맞아. 뭐 먹었지? 저번에 한번 이겼어.
맛있었냐?
박소영 만났어. 아, 폭소. 아, 아, 씨. 죽여버린다.
어, 말 못해.
아, 아. 네.
이건 간지럽기보다 물어야 되는 아니.
죽여버릴 거야. 어. 우리 집에 있는 주방식 칼로 죽였어.
근데 이렇게 패드를 걸었어.
두두가 두두두. 이게 뭔데? 아, 두두두. 아, 진짜. 아!
우동형.
아니 우리
난 그냥 보고 있어.
맞아요, 제 남자친구.
그니까.
선생님.
그렇지. 뒤에 뒤에 지하 주고. 누가 십자를 줬다 했는데. 맞아. 누가 내 정확하게 얘기해줬단 말이야. 제가 그랬어.
왜 도망가는지 했다 했또. 유리야.
아, 너 공연하는
해가지고 넌 진짜
나도 나도 너무 좋아.
유리 선 타는데?
야, 저
뒤에 사람 있잖아.
몸딸인데 맛있긴 한데 낙지는 안 어떤 걸 먹고 싶어?
용이야, 뒤에 사람 있다니까.
뭔가
나와.
약간 어두워지면서 추워졌어.
야,
나이스!
야, 싸워. 연약한 척 하지 말고 싸워.
그걸 원하는 거야. 꼬미 이거 밥.
힘들면 죽게. 통하겠다.
아, 어, 어, 맞아. 맞아. 감싸.
Good 영은
뛰어 들어가는 거 보면서도 모르냐? 유진아, 언니 교체해줘라. 힘들어 죽으려고 한다.
에?
언니 힘들어 죽으려고 하잖아. 반대 있다니까.
안 끝나? 아니, 경기가 안 끝나 근데 이거?
언니 바꿔요?
예린이 줬어야 돼. 유진, 지금 힘들어서 잘 안 보여.
바꿔요?
바꿔야지.
누구랑 바꿔요?
힘든 사람.
저도 그게 누구?
들어가 들어가.
힘든 사람.
세린이가
근데 누나가 너희
힘든 사람 교체해줘야지.
나 나랑은 별로 안 맞는데.
너희 언니를 좋아하잖아.
야,
소연이 손 안 써.
야, 저번에
땅으로.
근데 뒤에 가서 만약에 언니 진짜 뭐야 다리 뭐야? 다리
화장하신 거예요?
얘 완전
안 한다.
나 근데 웜톤 하면 그냥 똥색이래.
얘 진짜 내가 본 애 중에 제일 똥색이어.
싶은데 안 어울려요.
내가 저런 색깔 거의 내가 볼 때 내가 얼굴 똥색이야. 나 완전 다른
아, 진짜? 너는? 근데 얘도 약간 꿀 같지 않아? 역꿀 같지 않아? 얘?
얘 틀렸다. 나와.
어, 딱
골킥.
그거 아니야, 그거? 어, 그래.
야, 너 잘 맞.
어, 나 좀 잘 맞춰.
아니, 근데 너 피부
일단 또 나 넘었다 이거.
아니, 없네?
그렇지. 줘. 그렇지.
있어가지고.
주황 매력 있는데?
들어가야지.
좋은 게 예쁜 것 같아.
미안해. 잘했어, 잘했어.
잡았다.
아니, 내 피부가 약간 좀
나와야지. 지금 나와야지. 지금 나와야지. 진짜.
아, 근데 아, 아침에 막
아니, 다리 뻗지 말고 깊이 붙자고.
아, 좋아, 끝까지 가.
일어나서 막 운동도 하고.
가운데 가운데.
아니,
야, 뭐야? 왜 뒤로 돌려?
나 로션 안 발라.
나와, 나와!
나 로션 절대 안 발라.
도현아!
요새 발라.
아,
어.
야, 이거 한 방에 끝나는 건데 이거 계속 여러 번 하잖아.
절대 아무 피부에 쓰지 말고. 무슨 안 발라? 샴푸도 쓰지 말래.
뭐?
그래서 나 머리 이렇게 감잖아. 샴푸 안 쓸
아,
도현, 정신 차려.
수가 없으니까.
완전 예민.
하자.
엄청
<laughs> 영훈이도 지쳤다.
아무 크림도
그럼 뭐로 해?
비누 닦아? 그냥 물로 닦으래.
어?
선크림도 바르지 마.
아,
근데 그러니까 괜찮아.
야, 얘기했잖아. 등머리 안 붙일 거야?
친구 아니야?
사람 돌면 끝난다니까.
화장하고 물만 닦으면 아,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화장을 하지 말래.
은유, 봐봐.
선크림도 바르지 말래. 응, 타잖아. 이미 타서 괜찮아.
얘들아, 소담도 봐.
그래, 너 이미 됐잖아.
수비할 때 가슴 이렇게 붙여야 돼. 얘가 이렇게 자유로우면 안 돼.
근데 수많은
이렇게 도는 순간 끝난 거야.
여름을 맛봐야 돼.
때린다고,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얘는 맞아.
되게 하얘진대 지금.
그래?
못 봤는데?
나 많이?
근데 배구
때려.
야, 우리는 이거 양말에 이거 반반 색깔 나와갖고. 야, 있나?
느리다, 느리다, 느리다.
나 어떻게 놀아?
니네가 더 느려, 니네가 더 느려.
그냥 이거보다 써 있는 거.
난
어.
일주일에 정말
야, 나 근데 저거 하나 노란 거.
때려야지. 너무 느려.
맞아. 일 학년 때 배구 열심히 해서 막 밖에 나가서 배구하고 그랬더니
가운데 가려.
그건 실내 운동 아니에요.
우리가 다 강당 안 이뤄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가 없어.
뛰어, 뛰어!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스톱. 자, 얘들아, 너무 힘들 테니까 다음 주에 또 하자.
여기 엄청 빨, 엄청 빨갛.
어, 차원에. 나, 나
나
자, 일로 나오세요.
피부 안 좋다?
너 약간 얘랑 더
아까 꺼, 이제.
여기가 개딱딱해.
X 뒤에?
자, 집현, 소담 나와.
<laughs>